앞서 그 말씀하신 거에서 사실관계 하나만 좀 바로잡자면요. 그 1980년도에 현역 비율 말씀하셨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현역 비율은 39.1%가 맞습니다. 근데 이게 국민들이 좀 오해하실 것 같은데요. 40%가 현역이라고 해서 60%가 면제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소위 말하는 방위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면제 비율은 6.5%밖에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병역 면탈의 ABC의 기본은 그 신검을 하는 그 의사를 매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잘 아시는 것처럼 진단서를 대상자가 몇 개월치, 아까 후보자 말씀하신 것처럼 담마진 같은 경우는 3개월의 의료 기록이 필요하고 지금은 규정이 바뀌어서 1년의 기록이 필요합니다만은 그러한 기록들을 이제 가져가야 되는데 그 기록을 만들어주는 의사와 관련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의 의료 군 면탈이고요. 그 도장을 찍었던 분들과 관련된 사항은 간혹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런 경우는 극히 이례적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립니다. 아드님과 관련한 것을 이제 뭐 주시긴 했습니다만 저희가 지금 받아서 명확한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 참 근데 공교롭게도 대구지검에 계실 때, 그러니까 2009년 8월부터 2011년 1월까지 대구 고검장으로 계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드님이 어디서 근무했는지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예. 어디서 근무했습니까?
이 군, 이 작전사에서 근무했습니다.
예. 거기가 어디 있죠?
대구에 있습니다.
예. 아드님도 복무기간이 후보자와 정확하게 동일해요. 2009년 9월부터 11년 7월까지 근무하셨는데 당시에 이작사령관과 꽤 친분이 높으시죠?
지역의 기관장으로서 기관장 모임에서 두세 차례 정도 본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예. 두세 차례요.
그리고 참 거기가 뭐 따로 또 모임이 있어서 같이 모이는 모임에 몇 번 모였습니다.
그렇죠. 대구기독 CEO 모임을 따로 결성하셔서 두 분이 공동대표시잖아요.
같이 모이는, 예. 거긴 대표가 있는 모임이 아닙니다.
두 분이 공동대표가 아닙니까?
아닙니다. 대표가 있는 모임이 아닙니다.
신문 기사에는 두 분이 공동대표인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전혀, 예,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그런 상태로 그분도 공교롭게도 2009년 9월부터 2011년 4월까지 동일하게 근무를 하셨어요. 그리고는 보직이 세 번이 이제 변경된 걸로 아드님이 나오는데 이건 뭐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그 후보자께서 이제 장관으로 재직하시는 동안에 여러 사람들 만나고 간담회를 하고 뭐 이런 일들을 진행해 오셨는데요.
보면 뭐 언론과 식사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자들, 어쨌든 법무부에 출입하는 기자들이 있으니까 법무부 출입 기자들과 식사도 하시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만, 저희가 보니까 특이하게 대부분은 언론사와의 간담회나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딱 한 경우만 특정한 신문사와 간담회를 했다 이렇게 그 업무 추진비를 사용하신 내역을 공개하셨어요. 그게 8월 22일 날 간담회를 하셨다. 어떤 언론 2013년 8월 22일 날이라고 하셨는데, 근데 그러고 참 특이하게 바로 다음 날 그 신문 일면과 육면 전면 상단을 다 틀어가지고 그 언론이 22일 날 밥을 먹고 23일 날 취재를 하고 24일 날 기사를 언론 일면과 육면 상단을 털어서 이렇게 써주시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 국정원 정치개입 사건이나 검찰총장 대림 뭐 이런 시기가 있었던 시기인데, 딱 그 시기인데 적절한 일이었다고 판단되십니까? 이후에 뭐 총리 후보시니까 총리가 되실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런 일들이 업무 추진비를 통해서 기자와 밥을 먹고 그 다음날 이렇게 차라리 법무부의 어떤 정책을 말하는 것도 아닌 지극히 개인적인 인터뷰 이런 것들을 진행한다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판단하십니까?
의원님, 그게 어느 언론사인지 말씀해 주실 수가 있습니까?
예, 조선일보입니다.
여러 기자단과 간담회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언론사 기자단과 별도로 만나서 간담회를 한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 뭐 무슨 간담회를 했다고 해서 바로 그 다음날 기사가, 지금 말씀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의 기사가 써 있는데 그게 하룻밤 사이에 만들어지는 기사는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저대로 언론이나 또 그 외부 기관들과의 소통과 또 여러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서 많이 만나고 있고, 지금 기사 자체는 그와는 관계없이 제가 뭐 지금 기억도 하지 못하겠는데 그런 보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일반적인 장관의 기본적인 상황들을 모르는 바가 아니고요. 근데 22일 날 업무 추진비를 썼다고 저희한테 주신 거예요. 그 다음 날 기자가 23일 날 인터뷰를 했다라고 나와 있고 기사가 송고된 건 24일 날 프린트가 돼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총리가 만약에 되셨을 때도 계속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하시냐, 그걸 질문 드린 겁니다.
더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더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이죠.
총리가 되시면 어쨌든 국민 전체를 아우르셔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이제 많이 드리고 있는 건데, 후보자와 관련해서 많이 이제 거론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종교 편향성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말씀들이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까 이철희 작전사령관과 같이 하시는 그 모임도 그렇고, 대구에서도 연합 예배를 할 때, 그 기도회 등을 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팔공산에 불교 시설이 들어오는 것을 반대하는 성명서도 뭐 같이 낭독하고 이런 일들이 있으셨던데요. 한 가지 이제 궁금증, 저에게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건데, 기독교 재단에서 운영하는 교화시설, 이 필요하다 이런 주장을 하셨고, 그 이유가 일반 교화보다는 종교적인 이유를 통해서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렇게 치면 후보자가 생각하시기에는 불교가 운영하는 그 보호소나 이런 것들도 다 대한민국에 필요하다고 지금 생각하십니까? 그런 입장을 견지하고 계십니까?
그 처음에 민영교도소가 만들어질 때 공모를 했었습니다. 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는 불교계도 공모에 참여했었고 또 다른 여러 종교단체들에서도 공모를 참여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공모를 거쳐서
그러니까 후보자의 생각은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 생각은 재소자 교화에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 종교가 많은 교화를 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종교에 있어서 뭐 기독교가 아닌 다른 종교가 운영하는 것으로 교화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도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아프가니스탄에 피랍돼서 샘물교회와 관련해서 기고를 본인의 블로그에 쓰신 것 때문에 뭐 여러 언론 등을 통해서 이미 뭐 기사를 접해서 아시겠습니다만은, 그와 관련해서 지금도 동일한 입장을 견지하고 계십니까?
저는 개인적인 종교 문제와 또 공적인 업무는 구분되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리고 그 아프간으로 가자라고 하는 글을 쓴 이유는 의원님께서도 그 제목으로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징입니다. 제가 거기서 말하는 아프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웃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런 취지의 글을 쓰면서 그 당시에 쟁점이 됐던 것이 아프간이었기 때문에 아프간으로 가자고 하는 어떤 상징적 표현을 쓴 것이지 내용을 보면 갈 수 없다 지금 다 예, 그렇게 기재한 바가 있습니다.
물론 이 기고문은 뭐 공식적인 본인의 공직 활동을 하시면서 쓴 건 아니고 개인의 블로그에 쓰신 거기 때문에 이 자체를 문제 삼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아프간 같은 경우는 기독교인이 7,000명에 불과하니까 영적으로 죽은 나라다 뭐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 표현하셨기 때문에 이후에 총리가 서로 되신다면 이런 인식들이 대외적으로 공표되는 것은 온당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 동영상이 공개돼서 많은 문제점이 있었고 그게 전직 대통령의 비하 발언이다 뭐 이런 내용들도 있었는데 그게 대통령께서 공안검사기 때문에 승진 안 시켰다 뭐 이런 게 이제 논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국방위에서 청문회를 할 때 보면 대부분 그 장교일 경우에 장교들의 복무 이력 카드 이런 것들 다 제출해서 실제 그분이 신상이 어땠는지 이런 것들 다 확인하고 또 승진할 만했는지 이런 것들 다 검토합니다. 물론 비공개로 열람합니다. 그런데 후보자께서는 이제 검사에 복무하는 기록 당시 이런 기록들 이건 하나도 제출하지 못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검사로서의 업무 능력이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이런 걸 좀 밝힐 생각은 없.
제 인사에 대해서 지금 뭐 이런 자리에서 논하는 것은 적절치는 않습니다. 저는 검찰에 있는 동안 최선을 다했고 또 그런 평가를 받으면서 그렇게 근무를 해왔지만 지금 그런 글을 통해서 또 이런 논란이 생긴 이런 점에 대해서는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상태로 그분도 공교롭게도 2009년 9월부터 2011년 4월까지 동일하게 근무를 하셨어요. 그리고는 보직이 세 번이 이제 변경된 걸로 아드님이 나오는데 이건 뭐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그 후보자께서 이제 장관으로 재직하시는 동안에 여러 사람들 만나고 간담회를 하고 뭐 이런 일들을 진행해 오셨는데요. 보면 뭐 언론과 식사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자들, 어쨌든 법무부에 출입하는 기자들이 있으니까 법무부 출입 기자들과 식사도 하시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만 저희가 보니까 특이하게 대부분은 언론사와의 간담회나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딱 한 경우만 특정한 신문사와 간담회를 했다 이렇게 그 업무 추진비를 사용하신 내역을 공개하셨어요. 그게 8월 22일 날 간담회를 하셨다. 어떤 언론 2013년 8월 22일 날이라고 하셨는데, 근데 그러고 참 특이하게 바로 다음 날 그 신문 일면과 육면 전면 상단을 다 틀어가지고 그 언론이 22일 날 밥을 먹고 23일 날 취재를 하고 24일 날 기사를 언론 일면과 육면 상단을 털어서 이렇게 써주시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 국정원 정치개입 사건이나 검찰총장 대림 뭐 이런 시기가 있었던 시기인데 딱 그 시기인데 적절한 일이었다고 판단되십니까? 이후에 뭐 총리 후보시니까 총리가 되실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런 일들이 업무 추진비를 통해서 기자와 밥을 먹고 그 다음날 이렇게 차라리 법무부의 어떤 정책을 말하는 것도 아닌 지극히 개인적인 인터뷰 이런 것들을 진행한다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판단하십니까?
의원님, 그게 어느 언론사인지 말씀해 주실 수가 있습니까?
예, 조선일보입니다.
여러 기자단과 간담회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언론사 기자단과 별도로 만나서 간담회 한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 뭐 무슨 간담회를 했다고 해서 바로 그 다음날 기사가 지금 말씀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의 기사가 써 있는데 그게 하룻밤 사이에 만들어지는 기사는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저대로 언론이나 또 그 외부 기관들과의 소통과 또 여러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서 많이 만나고 있고 지금 기사 자체는 그와는 관계없이 제가 뭐 지금 기억도 하지 못하겠는데 그런 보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일반적인 장관의 기본적인 상황들을 모르는 바가 아니고요. 근데 22일 날 업무 추진비를 썼다고 저희한테 주신 거예요. 그 다음 날 기자가 23일 날 인터뷰를 했다라고 나와 있고 기사가 송고된 건 24일 날 프린트가 돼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총리가 만약에 되셨을 때도 계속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하시냐 그걸 질문드린 겁니다.
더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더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이죠. 총리가 되시면 어쨌든 국민 전체를 아우르셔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이제 많이 드리고 있는 건데 후보자와 관련해서 많이 이제 거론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종교 편향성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말씀들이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까 이철희 앞서 그 말씀하신 거에서 사실관계 하나만 좀 바로잡자면요. 그 1980년도에 현역 비율 말씀하셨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현역 비율은 39.1%가 맞습니다. 근데 이게 국민들이 좀 오해하실 것 같은데요. 40%가 현역이라고 해서 60%가 면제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소위 말하는 방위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면제 비율은 6.5%밖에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병역 면탈의 ABC의 기본은 그 신검을 하는 그 의사를 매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잘 아시는 것처럼 진단서를 대상자가 몇 개월치, 아까 후보자 말씀하신 것처럼 담마진 같은 경우는 3개월의 의료 기록이 필요하고 지금은 규정이 바뀌어서 1년의 기록이 필요합니다만은 그러한 기록들을 이제 가져가야 되는데 그 기록을 만들어주는 의사와 관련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거의 대부분의 의료 군 면탈이고요. 그 도장을 찍었던 분들과 관련된 상황은 간혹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런 경우는 극히 이례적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립니다.
아드님과 관련한 것을 이제 뭐 주시긴 했습니다만 저희가 지금 받아서 명확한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고, 참 근데 공교롭게도 대구지검에 계실 때, 그러니까 2009년 8월부터 2011년 1월까지 대구 고검장으로 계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아드님이 어디서 근무했는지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예. 어디서 근무했습니까?
이 군, 이 작전사에서 근무했습니다.
예. 거기가 어디 있죠?
대구에 있습니다.
예. 아드님도 복무기간이 후보자와 정확하게 동일해요. 2009년 9월부터 11년 7월까지 근무하셨는데 당시에 이작사령관과 꽤 친분이 높으시죠?
지역의 기관장으로서 기관장 모임에서 두세 차례 정도 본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예. 두세 차례요.
그리고 참 거기가 뭐 따로 또 모임이 있어서 같이 모이는 모임에 몇 번 모였습니다.
그렇죠. 대구기독 CEO 모임을 따로 결성하셔서 두 분이 공동대표시잖아요.
같이 모이는, 예. 거긴 대표가 있는 모임이 아닙니다.
두 분이 공동대표가 아닙니까?
아닙니다. 대표가 있는 모임이 아닙니다.
신문 기사에는 두 분이 공동대표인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전혀, 예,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